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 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지난 시간에는 야곱이 집을 떠나서 하란으로 길을 떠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난생 처음 따뜻한 부모님 집을 떠나서 빈손으로 정처 없이 멀리 야곱은 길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니 그냥 길바닥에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베고 잤는데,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셔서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사건, 그걸 베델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그 야곱이 그 지역을 이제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지요. 그 베델 사건을 통해서 야곱은 그 심령에 큰 힘을 얻어서 열흘 이상 걸리는 그 먼 거리를 씩씩하게 아마도 걸어갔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이십구 장 말씀을 보았는데, 우리가 읽기는 십오 절부터 이제 읽었지만은 그 이십구 장 일 절 말씀을 보니 이제 야곱이 동방 사람의 땅이라는 데에 도착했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동방 사람의 땅. 여기서 동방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가나안 땅, 그 이스라엘에 있는 그 가나안 땅보다 더 동쪽에 위치한 그 내륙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그 시리아 북부 내지는 그 터키 그 안쪽 내륙 정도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야곱은 이제 그쪽 방향을 향해서 이제 정처 없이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들판에 이제 우물이 있었습니다. 우물. 그리고 그 우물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흘 가까이 그 빈들을, 아무도 없는 그 빈들을 지나온 야곱은 반가워서 그 목자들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나의 형제들이여, 너희들 어디에서 온 사람들이냐 하고 그렇게 물었더니 하란에서 왔다고 이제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란, 하란은 그 외삼촌이 사는 곳이고 본인이 그 잠정적으로 목표로 한 지점이에요. 사실은 자기 형 에서의 그 미움을 피해서 도망친 어떤 그런 측면도 있었지만은 일단 목표를 하란으로 잡고 갔는데 그곳에서 온 목자들을 이제 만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너희들이 하란에서 왔다고 하니까 라반이라고 하는 어르신 혹시 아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목자들이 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평안하게 잘 지내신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더욱이 그 외삼촌 그 라반에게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치는 양, 그 딸이 그 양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라헬이 양을 끌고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다고 그렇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야곱 입장에서는 이제 무척 반가웠을 것입니다. 아무도 아는 사람들이 없는 그러한 들판을 지나서 여기까지 왔는데 순조롭게 본인이 가려고 했었던 그 지역, 그리고 외삼촌 그 식구를 이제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그 마음에 아마 기쁘고 들떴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있는 그 우물은 그 뚜껑이 덮여 있었어요. 뚜껑이, 돌 뚜껑. 우리 형제자매들 중에 혹시 우물 보신 분 없으시죠? 있으세요? 요즘에는 이제 그 우물, 시골도 이제 우물 보기가 좀 쉽지 않은데, 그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우물은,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우물을 봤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우물을 봤는데 제가 본 그 우물하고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본 우물은 이렇게 평지가 있으면은 약간 돌 같은 걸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한 사람 허리 정도는 올라오게 이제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이 우물은 그냥 땅에 패인 웅덩이 같은 어떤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땅에 그냥 맨 땅에 따로 뭐 이렇게 쌓지 않고 그냥 이제 웅덩이를 파서 그 속에 있는 물을 이제 이렇게 마시게 했던 것인데, 그 우물에 뚜껑이 이제 덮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돌로 만든 뚜껑. 왜 돌로 만든 뚜껑이 있냐 하면은 아마도 그냥 평지랑 이제 똑같은 높이니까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 모르고 지나가다가 그냥 빠지면은 뭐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짐승이 빠질 수도 있고, 그런 어떤 안전상의 이유도 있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무슨 더러운 물질 같은 게 그냥 평지랑 똑같으면은 더러운 것이 이제 들어가면은 그 우물을 먹기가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어떤 그런 것을 막으려고 하는 의도도 있었던 것 같고, 아무튼 그 우물에 그 뚜껑이 덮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그래요. 그 우물이 있고 그곳에다가 이제 뚜껑을 덮어놓은 거는 좀 이해가 되는데, 그 주변에 지금 목자들이 있고 양떼들이 지금 새 물이나 이렇게 지금 와 있는데, 우물 곁에 왔으면은 뭐 물을 마신다든지 하지 않고 그냥 뚜껑은 덮여 있는 상태에서 그냥 양들하고 목자들이 누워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혹시 이 뚜껑이 너무 무거워서 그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 물을 못 먹이는 것이든지, 아니면은 저녁 때 그 일대 양떼들이 다 모였을 때만 그 뚜껑을 힘을 모아서, 목자들이 힘을 모아서 뚜껑을 열어가지고 양들을 물을 먹이는 그런 규칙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무튼 현재로서는 양들에게 물을 먹일 수도 없는데, 현재로서는 그 물 뚜껑이, 그 우물 뚜껑이 있기 때문에 물을 먹일 수도 없는데, 왜 이 양떼들이 이 주변에 이렇게 모여 있는지 야곱으로서는 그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제 이렇게 목자들에게 말을 해요.
아직까지 해가 높이 뜬 그 대낮이니까 다 모이려면은, 목자들이 다 모이려면은 아직까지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얼른 물을 먹여가지고 그 이 양떼들을 저 풀밭에 보내가지고 풀을 뜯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상당히 합리적인 제안이죠. 그런데 그 목자들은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다고 그렇게 대답을 하고 안 갔습니다. 그 목자들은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대답을 하고 안 갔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성경만 봐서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추측이지만은 아마도 나중에 이제 다른 목자들이 다 와가지고 함께 힘을 이제 합쳐가지고 뚜껑을 연 다음에 이제 물을 먹일 때, 양떼들한테 물을 먹일 때 먼저 와 있는 양떼들부터 그렇게 뭐 선착순으로 먹이는 그런 규칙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목자들은 아직까지도 그 해가 높이 뜬 낮인데도 양들을 풀을 뜯게 하는 것도 아니고 물을 먹이는 것도 아니고 어정쩡하게 그냥 우물 주변에서 그냥 빈둥빈둥 지금 이제 그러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대화에서, 이 십오 장 앞부분에 나오는 그 야곱과 그 목자들의 대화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하나는 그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상당히 이 계산을 잘하는 사람, 상당히 머리가 합리적으로 잘 돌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것 정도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황금 같은 낮 시간, 양떼들에게 풀을 먹여야 되는 이 낮 시간이 허비되는 것을 그 못 보겠다는 거죠. 어서 풀을 뜯게 하든지 물을 마시게 하든지 빨리 해야지 뭐 하고 있냐, 라는 이런 것입니다. 매우 계산이 빠른 사람. 그런데 잠시 후에 그 라헬, 라헬이 이제 양떼들을 몰고 옵니다. 그 모습을 본 야곱은 얼른 자기가 그 우물에 그 돌뚜껑을 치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라헬의 양떼들에게 물을 먹였습니다. 라헬은 이제 무척 고마웠을 것입니다. 처음 보는 남정네가 자기의 양떼들을 위해서 저 우물을 그 덮고 있는 그 돌뚜껑도 치워주고 양떼들에게 물도 먹여주고 했으니까요. 야곱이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가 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야곱은 아주 좀 힘이 센 사람이었던 모양입니다. 그 여러 세 명 정도 목자가 있는데도 치우지 못하는 돌뚜껑을 그냥 혼자 힘으로 그냥 치워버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또 여기서 볼 수 있는 야곱의 모습은 뭐냐 하면, 야곱은 어떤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녁 때 다 모인 다음에 돌뚜껑을 연다라고 하는 그 동네의 규칙, 그런 거 다 무시해버리고, 선착순 그런 거 다 무시해버리고, 자기가 지금 호의를 베풀려고 하는 사람이 나타났잖아요. 자기의 그 친척이 된다고 하는 사람, 라헬이 지금 사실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은 자기가 정말로 그 피부치로서 한 번도 본 적은 없었지만 피부치로서 뭔가 좀 가까운 사람이 나타나니까 이 사람한테 잘해주기 위해서 규칙이고 선착순이고 뭐고 다 이제 무시하는 이제 그런 성격의 사람. 그때 야곱이 이제 하고 싶었던 거는 딱 한 가지죠. 바로 저 처음 봤지만은 아무튼 저 라헬이라고 하는 저 여인에게 잘해줘가지고 이제 호감을 얻는 것, 그것이 이제 야곱의 최대 관심사였을 것입니다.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진짜로 자기의 그 아버지 집에서는 자기가 뜻하지 않은 이상한 일로 인하여서 형의 엄청난 미움을 받아가지고 이제 떠나야 됐고, 한 열흘 정도 진짜 생고생을 하면서 죽을, 죽을 둥 살둥 빈들을 그렇게 걸어와가지고 아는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낯선 동네에 왔는데 아무튼 저 사람이 바로 나의 사촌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거기다가 성경에서는 십칠 절 말씀에 라헬이 곱고 아리따운 그러한 여성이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야곱은 그 라헬, 라헬한테 그냥 첫눈에 반했던 모양입니다. 나중에 그 야곱이 그 라헬의 안내를 받아서 그 외삼촌 댁에 갔는데, 그리고 그 외삼촌 댁에서 한 달가량 아주 그냥 무료 봉사 열심히 그냥 손님으로 그냥 사실은 주는 대로 먹고 살아도 사실은 누가 뭐라고 할 사람 하나도 없지만은 한 달 동안 아마 자기 집안 일처럼 열심히 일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니까 오히려 그 외삼촌이 미안해가지고 먼저 제안을 합니다. 너가 비록 내 조카지만은 어떻게 공짜로 내 일만 하겠냐. 좀 너한테 내가 좀 보수를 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외삼촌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무엇을 달라고 했습니까? 외삼촌의 그 둘째 딸 그 라헬을 제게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칠 년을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대답을 할 정도로 야곱은 그렇게 라헬을 이제 사랑했습니다. 칠 년 봉사, 그러니까 그 당시 풍습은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할 때 그러니까 그 여성을 그 남성 중심적인 사회였기 때문에 이제 결혼을 할 때 신부감을 얻을 때 그 남자 쪽에서 어떤 대가를 치르는 것은 그냥 일반적이었어요. 예컨대 그 야곱의 아버지 이삭, 이삭의 배필, 그러니까 야곱의 어머니죠. 이삭의 배필인 그 리브가를 구할 때에도 아브라함이 그 종을 보내가지고 은과 금으로 된 패물들하고 그 다음에 의복 그리고 보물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주었다고 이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줘가지고 너무나도 귀한 여성을 이렇게 배필로 이렇게 맞아들이고 맞아들이는 것은 사실은 그건 이제 일반적인 경우였는데, 그 일반적인 경우 맞지만은 칠 년 봉사, 칠 년간 무료 봉사, 이거는 사실은 그 우리가 뭐 알 수 있는 당시 어느 정도 좀 어느 정도를 이렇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정확한 것 모르겠죠. 성경에 나와 있는 몇몇 그 데이터들을 비춰볼지라도 칠 년 봉사는 굉장히 사실은 크게 투자한 거예요. 크게 투자한 거. 이거는 우리가 조금 전에 그 목자들한테 니네들 아직까지 해가 이렇게 밝은데 지금 낮 시간 허비하고 뭐하냐, 지금 어서 저 풀을 뜯게 하든지 물을 먹이게 하든지 좀 하지, 이렇게 좀 약간의 허비라도 약간의 좀 허송세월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그 참지 못해야 하는 그 야곱의 성격에 비추어 보면은 내가 이 여인을 얻기 위해서 내가 칠 년 동안 무료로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 상당히 그, 어, 한번 그 합리적인 계산하고는 좀 거리가 먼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에 완전히 눈이 먼 거예요, 완전히. 야곱이 처음 집을 떠나서 그 하란으로 갈 때의 그 명분, 그 명분도 그 배필을 구하는 거였지요. 사실 명분은 그 이 야곱의 신부감을 찾으러 너 저기로 가라 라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은 귀한 집의 그 자제가 그 이삭의 집만 해도 굉장히 사실은 그 풍요로운 집이었는데, 귀한 집 자제가 어떤 중매인을 통해서 규수를 찾지 않고 직접 자기가 가지고 그 신부감을 구하는 것도 상당히 좀 어색한 일이었고, 무엇보다도 당시에는 그 신부를 데리고 오려고 하면은 그 결혼 지참금이라고 하는 것을 들고 갔어야 되는데 야곱은 땡전 한 푼도 없는 몸이었습니다. 사실은 명분만 뭐 저 야곱의 그 배필을 구한다고 했지, 사실은 결혼에 대해서 야곱은 진지하게 생각을 할 여유가 그냥 달아나는 게 급했기 때문에 형이 언제 죽일지 몰라가지고 달아나는 게 급했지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사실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라헬을 보자마자 그냥 마음이 싹 바뀐 거예요. 그 정도로 그 라헬이 그 매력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무려 칠 년을 무료 봉사하겠다고 야곱이 먼저 요청을 할 정도로요.
우리 형제들에게 묻는다면은 우리 형제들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뭐 우리 형제 자매들 빼고 지금 야곱이니까 그 칠 년을 내가 정말 요 자매를 얻으려면은, 요 자매를 나의 짝으로 맞아들이려면 칠 년을 무료 봉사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기꺼이 하실 수 있겠어요? 표정들이 좀 이상한데. 예, 아무튼 뭐 그런 것까지 우리가 다 이렇게 막 일일이 그래야 된다라고 하면 좀 그건 좀 너무하고, 예, 그만큼 사랑의 힘은 강력한 것입니다. 그렇게 아무튼 야곱이 먼저 제안을 해요. 내가 칠 년간 무료 봉사를 하겠다라고 야곱이 먼저 제안을 하고, 예삼, 외삼촌이, 외삼촌이 어 괜찮아 보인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해가지고 그 둘 사이의 계약은 예, 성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강력한 그 사랑의 힘 덕분인지 야곱은 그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 야곱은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랑 앞에서는 그냥 합리적인 계산이고 뭐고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 칠 년의 세월이, 그 칠 년의 세월이 지나서 이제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이 중동 지방은 지금도 그렇게 그 우리도 뭐 결혼식을 이제 파티로 하는데, 이 중동 사람들은 사실 진짜 파티 엄청나게 예전부터 오늘날도 이제 그래요. 오늘날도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이 그 중동 사람들 결혼하는 거 참여를 했는데 엄청난 파티를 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 결혼식을 아주 성대하게 칠 년의 세월이 지나서 결혼식을 성, 성대하게 그렇게 이제 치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남녀가 신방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슬쩍 외삼촌이 라헬을 빼돌리고 그녀의 언니인 레아를 그 방에 들여보냈습니다. 라반, 그 외삼촌 이름이 라반이었는데 그 라반에게는 딸이 두 명 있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딸 이름이 레아입니다. 레아. 둘째 딸 이름이 라헬이었고, 그런데 레아는 그 십육 절 말씀에 시력이 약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유, 저도 좀 눈이 좀 나쁜데, 좀 눈 나쁘신 분들은 좀, 좀 서럽겠지만은, 아무튼 지금처럼 무슨 뭐 안경을 껴가지고 이제 시력을 교정을 할 수 있는 그 시대도 아니었고, 이런 어떤 그 신체적인 약점이 있으면은 여러 가지 면에서 조금 좀 이제 불이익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양치는 일도 그렇죠. 양치는 일도 양이 저기, 우리 집 양이 저기 있는데 그거 다 우리 양이 어딨나 알아보려면은 좀 시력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큰 언니가 못 나가고 둘째 딸 라헬이 양을 이제 쳤었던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첫째 딸 레아는 약간의 그 신체적인 좀 약점이 좀 이제 있었던 모양인데, 어, 그 외삼촌이 야곱이 있는 그 신방에 첫째 딸을 보냈어요. 야곱은 그것도 이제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야곱은 깜짝 놀랐습니다. 옆에 누워있는 여인이 라헬이 아닌 그 언니 레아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 그래서, 그래서 야곱이 삼촌한테 따지니까 삼촌이 이십육 절 말씀에 우리 동네에서는 언니보다 동생이 먼저 시집가는 법이 없다라고 아주 이상한 원칙을 이제 들고 나왔습니다. 그러더니 너가 정 둘째 딸 라헬하고 결혼하고 싶다면은 칠 년을 더 일해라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외삼촌이 사기를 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라헬 한 명을 얻기 위해서 이미 칠 년의 노동을 지불을 했는데 그 외삼촌의 이상한 그 끼어 팔기, 끼어 넣기 때문에 총 십사 년의 무료 봉사를 해야 했습니다. 총 십사 년의 무료 봉사. 낮 시간도 이거 풀 뜯어 먹지 않고 빈둥빈둥 낮 시간도 아까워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했었던 야곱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황당한 결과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일종의 그 데칼코마니, 그러니까 앞서 나, 일어났던 일이 그 쌍둥이처럼 그 반복되는 일, 앞에서 일어났던 일이 반복되는 일, 우리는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가 이제 그러한데, 하나는 그 합리적 계산으로 야곱은 절대로 그 손해 안 보는 그런 사람인데 오히려 뒤통수를 맞은 엄청나게 긴 그런 시간의 허비, 그런 것이 있겠고요. 둘째로는 여기서 가장 좀 두드러지는 것은 그 속임수, 속임수의 발생입니다. 속임수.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야곱이 누구를 속였죠? 야곱이 무엇보다도 자기 아버지를 속였지요. 눈이 어두워진 아버지, 그 아버지가 이제 축복기도 해준다고 하니까 야곱이 자기의 그 손과 어깨에 양털을 붙이고 제가 에서입니다 하고 이제 그렇게 다가갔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를 속였어요. 그랬던 야곱이 이제는 속임을 이제 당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세 번째 것은 그 편애 같은 것도 또다시 발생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아버지 이삭은 큰 형을, 그 큰 아들 에서를 사랑했었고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을 했었어요. 각각 편애를 했었는데 이제 야곱은 비록 그 아내를 두 명, 거기다가 이제 몸종으로 따라온 두 명까지 해서 사실은 네 명의 아내를 이렇게 얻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그 라헬만 이제 편애를 합니다. 그것 때문에 이 사람들 사이에서 특히 이제 첫째 딸 레아하고 둘째 딸 라헬 사이에는 아주 경쟁자처럼 이상한 갈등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건 역시 데칼코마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 받기 원하는 교훈 딱 한 가지는 영적인 눈입니다. 영적인 눈. 우리가 전에 이삭이 그 야곱에게 속았을 때, 사실은 야곱이 속였죠. 제가 에서입니다라고 아버지 이삭을 속였지만은 그때 우리는 물론 야곱 뭐 잘한 것 없지만은 우리가 이삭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이삭이 이 육신의 눈만 어두워졌을 뿐만 아니라 이삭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에 이삭이 그러한 속임에 넘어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삭이 앞에 있는 아들하고 키스도 하고 그 다음에 끌어안고 축복 기도를 했는데도 이 아들이 첫째 아들인지 둘째 아들인지 이제 몰랐습니다. 그의 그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런 긴가민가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 한 번만 했더라도 그렇게 속지 않았을 텐데 이삭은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속았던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야곱도 야곱도 하나님에 대해서 잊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야곱이 자기가 동침을 한 여인이, 자기와 같은 이불 속으로 들어온 여인이 라헬인지 레아인지도 이제 분간을 못했는데 이것이 신체적으로 뭐 예를 들어 술이 취했다든지 그래서 어두웠다든지 그래서 못 알아본 것도 있겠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에 못 알아봤던 것입니다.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이렇게 큰 은혜의 약속을 이제 해주시기도 했는데 야곱은 하나님에 대해서 잊고 있었습니다. 사랑에 눈이 멀었고 재물을 늘리는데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안 가려서 이 세상살이에서 어떻게든 이득을 보고 어떻게든 승리를 하려고 하는 그러한 인간의 전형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야곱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일종의 선지자 같은 그 복의 근원, 그 계보를 잇는 그러한 그 사람으로 세우길 원하셨는데 야곱은 너무 현실의 이익에 집중한 인간이었습니다.
혹시 우리들은 혹시 우리들은 우리의 당장의 문제에 사로잡혀서 혹은 당장의 유혹이나 당장의 이익 추구에 사로잡혀서 혹시 하나님에 대해서 망각을 하고 살았던 것은 아닌지 우리가 되물어야 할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특히 세상 일이 바쁘고 급박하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그러한 태도, 영적인 분별력을 잊지 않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